제가 오늘은 와인잔을 준비했습니다.
와. 와. 와.
크림 생맥주 느낌이 나오는데?
와.
한잔 하실까요, 같이?
아유.
우리의 만남을 위하여?
미안해요.
소주 맥주 주문하면 소맥 가능할까요? 제가 언제든지 다 해드릴게요.
1억뷰 스타 방이동 소맥 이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지금 해외에서도 우리 소맥 이모 보러 오잖아요.
네네.
뭐 인기는 뭐 당연히 체감하고 계시죠?
이 안에 있으면 체감을 하죠. 나가면 모르지만.
나는 모르지만 정말 뭐 질문들이 많이 왔더라고요.
<laughs> 네.
일단 누나 아니냐, 이모라고 좀 하지 마라.
내가 그거에 대해서 좀 불만이 많죠. 나랑 거의 삐까삐까 해보신 분들이 꼭 이모님 이모님 하시는데 기분 안 좋아요.
아, 그러겠네요.
아,
제가 그래서 항상 호칭을 정리를 해드려요.
해주세요.
뭐라고?
자, 제가 봐서는 당신과 내가 나이 차이가 많이 안 날 것 같으면 누나, 좀 날 것 같으면 누님, 엄마보다 어릴 것 같으면 이모, 엄마보다 많을 것 같으면 이모님.
어, 어, 아, 깔끔하네요. 아니, 누가 봐도 우리 소맥 누나보다 나이 많으신 분이 이모라고 한 적도 있나요?
그럼 있죠. 그냥 평상적인 통명이죠. 뭐 그냥 부르기 편하게.
예.
근다고 저한테 아주머니 하실 수는 없잖아요. 그 편하시게 부르는 호칭이라고 보시면 되죠. 정겹습니다, 그냥.
예. 우리 소맥 누나 나이를 여쭤봐도 될까요? 그런 질문들이 많더라고요.
우리 큰아들이 27입니다. 둘째가 24살입니다.
그럼 진짜 동안이신 거네요?
결혼은 10대 때 하신 거예요?
아닙니다.
<laughs> 그 이모님은 골드참치에서 몇 년 정도 일하셨는데 이렇게 스타가 되신 거예요?
2018년 8월 1일 날 왔어요. 만 7년.
7년. 이런 유명세는 한 십몇 년 하셨을 것 같은데 단기간에.
그럼요. 이 가게에 오기 전에서도 했었고요.
아,
사실은 이제 우리 손님들이 제가 유튜브 올렸냐는 말씀을 많이 하시지만 저는 그런 재주는 없어서 제 채널 뭐 이런 걸 하나도 할 줄 모르고 손님들이 그래도 유명하시거나 뭐 인맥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올려서 암암리에 이렇게 퍼진 거지
네. 그래.
어,
제가 할 수 있는 능력은 아니었죠.
언제부터 이모님 영상을 보고 이렇게 손님이 계속 몰려들었어요?
어느 순간 손님들 눈빛이 이상했어. 가게 앞에 들어오면 나를 유심히 쳐다보면서 당신들끼리 어머 저분이시다 이렇게 느낌이
네.
어.
있더라고요. 그게 딱 코로나.
그럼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네요?
그래서 저희 가게가 코로나 때도 다른 데 불경기 어렵다고 하지만 정말 저희 대표님하고 저희 이렇게 또 운영할 수 있게끔 손님들이 오셨어요.
예.
그래서 사람이 죽는다는 법은 없나 봐요.
그럼 골드 참치에는 7년을 있었지만 이 소맥은 몇 년 하신 거예요?
이 짓거리 항상 제가 한 15년 했다고 얘기하고
15년?
15년?
저 참치집만 15년입니다.
아,
칼만 안 들어서 참치를 못 잡을 뿐이지 눈으로는 다 참치 잡을 수 있어요.
그럼 그때부터 이게 딱 연말하신 거예요?
제가 연마는 하지 않았고 저도 이쪽 계통의 요식업에 일을 서비스업을 하면서 손님들이 알려주고 한 번 했던 거를 보고 배우는 습득이 조금 저는 있는 것 같아서 그거를 제 걸로 만들었지, 제가 뭐 술을 뭐 찾아서 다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오시는 손님이 해주시는 법을 아름아름해서 제 걸로 만든 거죠.
네. 오. 오. 예. 이모님 주량은 어떻게 되냐고도 많이 질문 오더라고요.
저는 원래 술 잘 못 먹어요.
아예 아니죠.
근데 이제 가게에서 일을 할 때는 이제 손님들하고 합의 맞으면서 이렇게 한 잔씩 권하고 한 잔씩 먹고 하긴 하지만 움직이고 일을 하니까 유산소를 해가지고 금방 깨는 거 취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모님 쉬는 날은 있으신가요?
저는 매주 일요일 날 거의 휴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아, 그럼 이모님을 뵈려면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좀.
네. 아이, 또 예약하시면 뭐 또 콜하시면 나올 수도 있죠.
워낙 많은 손님이 이모를 보러 오니까 기억에 남는 손님 있으세요?
우리는 이제 인당 가격이기 때문에 참치가 메인이잖아요.
네. 네.
싱가포르에서 여성분 세 분이 오시더니 핸드폰 번역기로 나는 당신을 보기 위해서 싱가포르에서 왔다.
야, 싱가포르.
당신이 말아주는 술을 먹고 싶다. 근데 배가 부르다. 당신이 말아주는 술만 먹고 싶다. 근데 어떻게 외국에서 또 일부러 또 오시고 보낼 수가 있겠습니까?
와. 예.
그래서 1차 소맥, 1차 딸기 스무디, 하이볼 맛있게 드시고 나가시면서 정말 당신은 싱가포르에서 정말 정말 유명하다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laughs> 와. 와. 싱가포르뿐만 아니라 외국인분들도 많이 와요.
많이 오세요. 미국에서 오시면 미국에서 난리다 가지, 대만에서 오시면 대만에서 난리지. 저도 모르는 나라에서 많이 돌아다녔더라고요.
그러니까 댓글에 이런 글 있잖아요. 이모가 매출의 7할 이상이다. <laughs> 이모 팁 무조건 많이 드려야 된다라는 댓글이 있는데
<laughs> 아니 어떻게 대놓고 우리 대표님한테 그런 말 하겠어요.
팁을 너무 많이 드려야 되는 게 맞다라고 하는데.
저희는 그래요.
예.
팁이라는 거는 최선에 대한 서비스에서 주시면 감사하지만 안 주셔도 저희는 그런 거 상관없으세요.
예.
우리 손님들이 그냥 좋아서 감사한 마음으로 주시는 거는 저는 거절하지는 않습니다.
예. <laughs> 그럼 해외에서도 오는 그 소맥 직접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오늘은 와인잔을 준비했습니다.
와.
자,
와.
이 맥주 한 병은 또 와인잔에 딱 두 잔이 나와요.
음.
기념이 될 경우에는 꼭 이모님께 말씀드리면 되는 거죠?
그러시면 제가 해드리죠.
와. 와, 이게 또 와인잔에 담기니까 예, 다르네요, 느낌이.
또 다르죠, 분위기가.
크림 생맥주 느낌이 나오는데?
와. 아니, 손님분들이 생맥주보다 맛있다, 맛이 왜 이렇게 좋지? 막 그런 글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직원들끼리 이렇게 맥주 한 잔씩 먹어보면 사실은 제가 탄 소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와.
그러니까 요즘은 제가 그러거든요.
네.
대기업의 맥주하고 소주가 만나서 골드참치의 새로운 맥주의 브랜드로 탄생한다고.
그러네요.
기존의 맥주보다도 훨씬 이 궁합이 잘 맞아요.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탄 소맥.
지금 한번 혹시 괜찮으신가요?
한잔 하실까요, 같이?
아, 예.
우리의 만남을 위하여?
미안해요.
우와.
맛있어요.
아니, 이모 진짜 맛이 다른데요?
소주 맛 하나도 안 나고 맛있죠.
네. 이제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이제 가끔가다 우리 손님들이 오시면 이제 이걸 저를 보고 오셔요.
네.
오시고 나서 소맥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사실은 저도 바쁘다 보면 이 팀을 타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보일 때가 있어요.
그치, 그쵸.
차라리 그러면 저 소맥 보고 왔는데 소주 맥주 시키면 소맥 타주실 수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제가 조금만 바쁘더라도 좀만 기다리시면 제가 해드릴게 하잖아요. 근데 저희들도 어느 순간 바쁘다 보면 소주 맥주만 주고 가버릴 때가 있어요.
어,
그럼 손님들은 서운하잖아요.
예.
사실은. 그런 부분에서 소주 맥주 주문하면 소맥 가능할까요?
말도 못하고.
부탁을 하면 저는 다 해드리거든요.
음.
늦더라도. 언제든지 오시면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다 해드릴게요.
우리 소맥 누나 보러 어디로 오면 되죠?
방이동 골드참치에 있습니다. 언제든지 놀러 오세요.
예, 안녕.
안녕.
누나 안녕. <laughs>